우리에게 익숙한 화장품. 얼마나 알고 있나요? 70년간 화장품을 연구해온 아모레퍼시픽이 당신을 뷰티과학자의 집으로 초대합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은 연구원이 되어 몰랐던 화장품에 대한 이야기를 발견합니다. 제품 체험부터 톤진단, 내 피부에 필요한 케어와 화장. 이곳에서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모레 연구원을 직접 만날 기회도 있습니다. 다 안다고 생각했던 화장품에 대한 재미있는 연구노트, 북촌 뷰티과학자의 집에서 만나보세요.